쑥쑥이 엄마? 지금 화장하신 거예요?
살짝만 했는데 티 나요?
올리블리 눈 감아도 예뻐. 바르셨네요? 붙인 듯 안 붙인 듯 티 안 나. 속눈썹도 살짝 붙이시고.
아, 아 어떻게 잘 알아요, 딱풀이 엄마는?
아 근데 오늘 무슨 일 있어요? 왜 화장?
아, 아 세 시잖아요. 우리도 얼른 가요.
세시가 왜요?
오후 세 시에 연인이 오는 시간. 매일 오후 세 시 그가 와요.
안 해도 예뻐요.
우리 모두가 그를 기다리죠. 그리고 세 시가 되면 그가 와요. 오후 세 시의 남자, 해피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리원이 왜 천국인지 몰랐는데 천국 맞네요.
그쵸.